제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. 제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어떤 일을 하면서 활동을 할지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경력을 더 쌓고 실력을 더 쌓아서 조금씩 수입을 늘려나갈 거다. 현재 11월 기준으로는 제가 200만 원 정도 받지만 앞으로 1년 후 제가 뭘 하고 있을지 그리고 얼만큼 벌 수 있을지 기대가 된다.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. 1년이 지난 지금 다시 돌아봤을 때 매 순간 더 많은 경험을 하려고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목표했던 대로 기대했던 대로 잘 성장을 한 것 같아요. 속기 자격증을 따고 1년이 지난 현재 수입은 속기사로 300에서 350 정도 벌고 있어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, 제 영상을 보면서 아, 나도 빨리 돈 벌고 싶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여러분보다 고작 1년 정도 앞서 있는 사람이에요. 내년 시험이 끝나고 합격을 하면 저처럼 하고 싶은 거 다 하실 수 있어요. 이제 내년 상반기 시험까지 100일도 안 남았잖아요. 합격 후에 속기사로서 여러분이 활동할 무대를 그리면서 남은 기간 버티시고 꼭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.